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머리를 깎겠습니다. 저는 삼십칠 년 군생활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발전 안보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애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머리를 깎는 것은 이제 애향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 고향 포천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애향하는 마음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이 애향이 모이면 애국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 처음에 이 출발할 때 우리 권사무총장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임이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임입니다. 벌써 십 년 전에, 십이 년 전에 이런 모임이 있어서 이천십구 년 오늘은 우리 포천의 전철이 개통이 되는 그러한 역사적인 일이 일어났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과거의 선출직들은 게을렀습니다. 소위 말하면 골든타임을 다 놓치고 이제 전철을 이제 우리 포천에 끌어오려고 하니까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추운 날씨에 우리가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린 나이에 저희 부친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포천에 삼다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양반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시대 때 철도가 의정부를 거쳐서 우리 포천으로 오기로 돼 있는데 우리 양반들이 저 축석곡에 서서 기차 철마가 마을로 들어오면 안 된다. 그래서 그걸 막는 바람에 이렇게 동두천으로 우회했다는 말씀을 저희 선친께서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 포천에 전철 철도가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마는 우리의 선출직들이 결심을 하지 못했고 선견지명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추운 겨울에 결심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우리의 사랑하는 김영우 국회의원님께서 혈서를 쓰셨습니다. 그 손가락이 상처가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마음속으로 우리 다 같이 기원합시다. 그러나 저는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그런 열정을 왜 진작 발휘하지 못했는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왜 십 년이 지나간 이후에, 이후에 우리가 발버둥을 쳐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앞에 있는 분들을 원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도 늦지 않습니다. 내일이면 늦지만 오늘이면 늦지 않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육일 오늘 우리는 포천의 전철을 가져오자 하는 이 굳은 약속, 이 굳은 단결을 했기 때문에 우리 포천의 전철이 반드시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요 방금 앞에서 인디언 흉내를 내시는 분이 계셨어요. 아메리카 인디언 족속이 많은데 그 어느 족속 한 족속은 그 추장이 기우제 비가 오라고 기도를 하면 반드시 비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기도를 하면 비가 오냐? 그 비결을 물어봤더니 간단했습니다. 비가 올 때까지 계속 기도를 하고 있으면 비가 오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한번 확 웃어주셔야 좋습니다. 네. 자, 우리도 오늘 머리 깎고 전철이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먹었으니까 우리가 전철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전철이 들어오도록 우리가 힘을 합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이 에너지를 일으키는 우리 이기련 범 피해 대책 위원장님께 힘을 실어드리고 이것을 행정적으로 추진하는 우리 박윤국 시장에게 힘을 실어드려야 됩니다. 이 두 분을 위해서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 다시 한번 힘차게 박수를 보내드립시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올리겠습니다. 아까 김영우 의원께서 간곡히 당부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태가 좀 악화되더라도 군인들에게 상수도를 끊는다든가 쓰레기를 처리하지 않는다든가 이런 불편을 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단계까지 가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에서 우리의 이런 간곡한 절규를 다 들으셨기 때문에 그 단계까지 가지 않고 그 앞에서 해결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정부들과 지금 새로운 정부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다는 그러한 슬로건하에 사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정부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단계까지 가지 않고 해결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일 잘하는 박윤국 시장, 또 우리 포천의 어려움을 잘 호소하는 이길연 대책위원장, 그리고 조영춘 의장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 도의원들이 우리 포천의 철도를 들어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뒤에서 열심히 이렇게 돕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포천에서 뵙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말씀 다음.